일단 다시 한번 유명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쓰레기라도 좀 봐가면서 먹어야 돼요. <laughs> 저런 거는 이제 퀘스트템으로 주는 아이템이니까 초보분들은 영상 보시고, 절대 드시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되면은 퀘스트 깨다 보면은 좋은 템들 많이 줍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아, 센 용류요? 활용 어딨죠, 활용? 아, 네, 좀 봐줄라 했는데 활용 안 되겠네. 이제 활용 잡아야겠네요. 활용이 어딨죠, 여러분들? 활용이 어딨나요? 아, 이시즈치산 2층이요? 아, 그 말해버리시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소환해주시면 감사하죠. 아, 일본이, 아, 감사합니다. 인천님 감사해요. 인천 사시나봐요. 오케이. 아, 감사해도 이제 히치하이킹이 성공했습니다. 시청자분께서, 예, 소환을 해주셔서. 아, 여기에요? 죄송합니다. 이거 처음 와봐서. <laughs> 아, 덜덜. <laughs> 얘가 황룡? 아, 잡을 수 있겠죠? 얘는 황룡이고, 화룡이 또 있어요? 화구산, 뭐야. 저 안에 있나? 아, 이거 한라산이에요? 저 잠시만요. 택시! 잠시만요. 이게 잘못 온 것 같은데. 아저씨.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어? <laughs> 아, 택시, 아. 자, 잘못 온 것 같은데. 잠시만요. <laughs> 이런 데를 들라줬어. 자, 아무튼, 자, 괜찮습니다. 일단은, 공중못 나왔으니까, 아, 엄청 크네요, 얘가. 아, 여기 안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 화구산. 설마 내가 퀘스트 안 깼을까? 아, 깼구나! 아, 불도마뱀. 저 어르신분들이 계시네. <laughs> 잘못 왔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니군요. 아, 네, 아니. 소환 안 해주셔도 돼요. 여기 계신 거죠? 활용이. 야, 불도마뱀. 몇이야, 이거? 1700만? 아, 데프콘님 어서오세요. 조심히 지나가야 됩니다. 눈 깔고 지나가야 돼요. 지나갈 때도 초보분들은 지나갈게요 하고, 이게 예의예요, 이게. 예? 예의입니다. 어디 뭐 이제 불도마뱀 가시는데 얘 누구야? 최희? 아, 화희. 야, 이게 여러분들 템을 버린 거겠죠? 누군가 사막에서 유품으로 남긴 거 아니겠죠? <laughs> 누가 죽기 전에 여기다 떨군 거 아니죠?
야, 뭔 이렇게 전투력 이러냐. 나 47만밖에 안 되는데. 이쁘다고요? 아, 말이 이쁘지. 의원님한테 가봐야 이제 정신 차리지. 마을로 돌아가봐야. 아, 다잉 메시지예요? <laughs> 아니, 활용이 여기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나 보다, 맵에. 그쵸? 자, 한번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당히 좀 긴장이 되는데요. 자, 길도 못 찾고 있고. 자, 여기 맞나? 아, 이쪽이구나. 홍작이란 게 있어요. 홍작이 뭔지 모르지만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아직 배우는 단계라 극초보분들 위한 영상 천천히 찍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천천히. 아, 주작이란 게 있어요. 나 너무 멀리 온 것 같은데? 나 이렇게까지 <laughs> 좀 일이 커진 거. 잠시만, 누구시죠? 엄마야? 엄마래. 야, 잠깐만, 엄마가 있어? 잠깐만, 몬스터에 엄마가 있어? 연마. 연마, 이씨. 헷갈렸네. 얌마, 저리로 가, 임마. 아, 얘도 좀 세네요. 엄만 줄 알았네. <laughs> 깜짝이야. 아, 놀래라, 씨. 엄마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야, 이거, 엄마가 너무 많은데? 추석인가요? 큰엄마, 작은엄마, 큰엄마, 막 이게 증조할머니 막 이게 다 있네. 좋습니다. 세뱃돈 줬으면 좋겠는데 아이템 드랍률이 그지 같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안 잡아. 야, 자꾸 아이템이 있는데. 야, 신발 놓고 갔어. 누구야 이거? 야, 이거 딱 자살각이다. 이거 <laughs> 불구덩이 있고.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찾으러 오신 거. 야, 누구 잡는다. 뭐야?
공명을 상실하다니.
왜 뭐래? 뭐래? 야, 소름 돋아! 씨. 날개 봐. 야, 야, 털 봐, 털 봐. 누군가가 여기 뛰어.
내가 공명을 상실하다니.
뭔 소리야? 아, 얘구나. 홍작이. 홍작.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는데, 아, 신발이 있고, 대리석 하나가 있고요. 뭔가 신발 벗고 <laughs> 뛰어내린 것 같은데, 홍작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여러분들, 초보분들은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그 몬스터 앞에서 가만히 있어요. 좀. 아셨죠? 만약에 자기가 여기를 지나간다 하면은 지나갈게요 해야 돼요. 지나갈게요. 초보가 됐으면은 눈 깔아야 됩니다. 눈 깔고 지나가야 됩니다. 아, 봉황비조가 저거 타고 다니는 거예요? 야, 대박이다.
내가 공명을 상실하다니.
라잉토님 어서오세요. 아, 자기 애청자분들은 좀 채팅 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매니저도 드리고 하게. 자, 아, 떨려서 이거 작겠나, 이거. <laughs> 아, 오늘 첫 녹화인데, 실패하지 않길. 자, 기도 한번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자, 아, 이게 아닌데? 자, 주기도문 어디 갔어? <laughs> 잘못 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죽지 않게 기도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자, 두 번째 캐릭이죠. 두 번째 장수, 구렁이 주인이랑 닉네임을 쓰고 있는 고조류방 되겠습니다. 이 친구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공격하는 공격수는 아니에요. 축구로 따지면은 약간 서포트 해주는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기성용 같은 스타일 되겠습니다. 사비 알론소 그런 스타일이에요. 여자 목소리 뭔가 무섭죠. 저도 방에 혼자 있는데
내가 공명을 상실하다니.
짜증나게 하네. <laughs> 진짜 무섭게. <laughs> 나가있자 좀. 엄마! 엄마 역시 엄마 품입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멀리 있는데 이렇게 들려 계속 짜증나게. 소름 돋게. 자, 아무튼 구렁이 주인 이 친구는 어떤 그 원딜이나 아니면 다른 용병들을 받쳐주는 서포트 역할을 합니다. 고로 이 친구는 이제 패시브라는 스킬을 발동을 하는데요. 패시브. 자, 즉 수동적으로 스킬을 발휘를 합니다. 3초마다 한 번씩 마나를 회복을 시켜준대요. 마나를 어느 정도 회복을 시켜주냐? 레벨 100부터 시작이 됩니다. 레벨 100이었으면은 10마나, 레벨 102였으면은 11마나, 즉 고로 100부터 2업당 1마나씩 회복을 시켜준대요. 이걸 계산을 해보면은 레벨 200이 되면은 반이니까, 잠시만요. 계산이 안 되는데 <laughs> 잠깐 죄송합니다. 반이니까 <laughs> 70이죠? 아, 60. 아, 죄송합니다. 60 정도를 회복, 좀 별로 안 주네? 자, 60 정도를 회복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게 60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보통 이제 전투 시간이 한 20초에서 30초거든요. 아무리 빨라봐야 20초를 안에 못 넘기는데, 아무튼 그 사이에 따져보면은 꽤나 무자본 유저분들에게는 아주 유익한 장수 되겠습니다. 자, 닭까지 울었으니 이제 잡으러 가볼까요? 갑시다. 롤 부금까지 틀었는데 성공을 해야 될 텐데, 첫 녹화에 이게 개망신아, 여기 죽으면은 마을 이거 한없이 날아가는 거죠? 아, 그러네. 여기까지 겨우 와야겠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였지? 아, 서귀포로 감귤 먹으러 가요. 알겠습니다. 자, 하늘나라 안 가게 빌어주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명을 상실하다니.
퍼스트 블러드. 자, 여기 괜찮습니다. 정지해놓고, 야, 자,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시고, 자, 당황하지 마시고, 벌써 왔어요. 잠깐만요. 뭐 이렇게 세? 잠깐만. 괜찮아. 생사를 아까 배웠잖아요. 아, 안 돼!
안 돼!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뭐야, 이게! 야, 뭘 깼어, 이거. <laughs>